무려 열 문제 중 일곱 문제 적중, 미친 적중력에 족집게 백선과 동형모의고사로 합격을 위한 마지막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십삼 회 공인중개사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합격이 하고 싶다 이영방입니다. 합격생들이 반드시 듣는 필수 강의 족집게 백선 마무리 특강이 올해 더욱 강력해져서 돌아왔습니다. 타사에서 공부 중인데 에듀윌 문제를 안 풀어봐서 불안하시다고요? 에듀윌 동형 모의고사를 무료로 받아보고 싶으시다고요? 작년 합격생들은 이 시기에 어떤 강의를 들었는지 궁금하다고요? 그렇다면 정답은 족집게 백선입니다. 백 개의 빈출 문제를 통한 실전 적용 연습이 가능하기 때문에 막판 이십 점 상승 문제없습니다. 적중률이 높다고 하는데 뭐 얼마나 높은데 의심하는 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실제 기출문제와 작년 백선 문제를 비교해 왔는데요. 함께 보시죠. 육십 점만 넘어도 합격인데 족집게 백선만 봐도 칠십 점은 확보하는 셈이니 합격은 따놓은 당상이 아닐까요? 그런데 말입니다. 족집게 백선 특강을 구매하시면 적중률 높기로 유명한 족집게 백선 특강뿐만 아니라 동형모의고사 사 회분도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이렇게까지 줘도 돼요? 동형모의고사는 총 사 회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처음 이 회분은 매운맛으로, 나머지 이 회분은 실제 시험 난이도로 준비했습니다. 쉬운 출제의 모의고사로 희망 고문만 주는 업체들이 있습니다. 시험 난이도가 점점 상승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합격 점수를 위해서는 조금 어려운 문제도 미리 풀어보셔야 당황하지 않습니다. 에듀윌 합격자분들은 실제 문제와 가장 적합한 문제를 바탕으로 철저한 오 단 문제풀이를 진행했기 때문에 평균보다 사 점 오 배 높은 합격률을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에듀윌은 수험생분들의 합격만 생각합니다. 합격이 하고 싶다. 다음 시간에 더 알찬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에듀윌.